KBO리그 최고의 외국인 타자로 자리 잡은 SSG 랜더스의 기예르모 에레디아. 3년째 활약하며 성적이 매년 발전하고 있습니다. 2023시즌 타율 0.323에 OPS 0.846, 2024시즌 타율 0.360에 OPS 0.937 타격왕까지 차지하며 KBO리그에서 가장 정확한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는 과도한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건강하게 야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며 상이나 타이틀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레이예스와의 타격왕 경쟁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며 200안타를 목표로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ABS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반응이 달랐습니다. ABS는 불편하다, 신장 따라 변동이 크다. 내 존이 어디인지 의심될 때도 있다며 강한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ABS 때문에 말릴 때가 있어서 생각을 안 하려 한다며 스트레스 요소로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ABS를 신경 쓰지 않고 본래 하던 대로 타격왕에 올랐고 올 시즌 ABS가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그의 성적은 여전히 기대된다는 분석입니다. 2025시즌 에레디아는 또 한 번 타격왕에 도전할 수 있을까요? 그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